중고차 살 때에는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혼란스러움이 있을 텐데요. 이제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맡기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간단히 좋은 차를 내 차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근거리 출퇴근용이나 마실용, 장보기용으로 안전성과 비용면으로 스쿠터나 오토바이보다 비교 불가, 가성비 최고인 차량을 소개합니다. 가끔 화재 사고가 나는 중국산 배터리가 아닌 국내 버스를 생산하는 국내 전기자동차 회사인 주식회사 에디슨 모터스가 인수한 세미시스코가 직접 배터리 팩을 생산하고 모터도 자체 개발한 회사에서 제작 출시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배터리 보증기간 팔 년에 십이만으로 보증도 잔존한 차량이고 신차가 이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연료는 전기로서 복합연비 일 킬로와트로 오 점 팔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도심은 육 점 일 킬로미터이고 고속은 오 점 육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실운행 연료 비용은 사천 원 충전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저렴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초소형 전기차 중 유일하게 경차 등급을 획득하여 모든 유지비는 경차와 동일하며 특히 톨게이트 비용도 경차 수준으로 고속도로로 운행 가능한 이 인승 승용 초소형 전기차입니다. 옵션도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히터 등 넉넉한 트렁크 공간으로 이용하시는데 아무 불편 없는 미니멀리즘한 EV Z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교적 짧은 출퇴근 거리, 그렇지만 고속도로도 가끔은 주행하시면서 유류비, 보유세금 등 이륜차 오토바이 타시기에는 위험하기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께 귀가 솔깃한 중고차 매물입니다. 세미시스코 스마트 EV Z 등급의 차량으로서 흰색의 외장 색상에 블랙 기본 색상에 빨간 포인트 내장 색상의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초 출고를 했고 오만 오천 킬로미터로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이 일 인 소유로 운행되었던 차량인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배터리 보증기간 팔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로 보증도 잔존한 차량이고 선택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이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연료는 전기가 사용되며 백오십 킬로미터 일 회 충전으로 복합 연비 일 킬로와트당 오 점 팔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도심은 육 점 일 킬로미터, 고속은 오 점 육 킬로미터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장은 이천팔백이십, 전고는 천오백이십, 전폭은 천오백삼십, 축거의 거리는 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로 주차 관리도 편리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기 앞서 정확한 상태의 투명한 중고차 매물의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되고 오늘의 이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부분과 앞쪽 유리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본닛 상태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 라이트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인데 아주 심한 상태는 아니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하단에 포그 램프 부분과 범퍼 부분 이상 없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앞쪽 라이트 부분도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 포그 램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휠 상태 체크를 해봐드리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트레이드는 확인해 본 결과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인승 차량으로 일열 도어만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사이드 미러 케이스 부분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고 미러 상태도 상태 깨끗합니다. 실내 상태를 살펴보게 되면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썬팅 부분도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 아주 심한 상태 아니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한 부분입니다. 자, 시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인데 상세하게 살펴봐 드리면 시트에 크랙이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D컷 핸들형 스티어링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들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내부 쪽에 디지털 클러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사천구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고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조수석 시트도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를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십 인치 정도의 인포테인먼트 자리하고 있는 부분이고 후방 카메라 상태 확인해 봐드립니다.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 공조기와 공조 버튼들 조그맣게 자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조그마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상당히 귀여운 실내 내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변속기 노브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차량은 주차를 하시기 위해서는 N에 놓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신 상태에서 이와 같이 사이드를 밟고 푸는 걸로 해서 정차를 하실 수 있는 부분 참고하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윈도우 쪽과 썬팅 부분 이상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펜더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뒤쪽 타이어 휠 상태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이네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뒤쪽에 tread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램프 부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하단에 범퍼, 몰딩 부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약간, 어, 눌림 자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출고할 때 차량을 확인하신 후에 저희가 정리를 해드려서 깔끔하게 원상복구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자, 뒤쪽 열선, 뒤쪽 유리부 확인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아, 열선 유리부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게 되면 이 열 정도의 공간이 화물칸으로 남아 있어서 간단한 장보기에 마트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손색 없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언더 트레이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별도로 없는 부분이고 매트 준비해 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깔끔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뒤쪽 동승석 쪽 펜더 부분과 리어 램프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고, 펜더 부분 뒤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부분이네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쪽 부분 단차 없이 깔끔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부분도 체크를 해봐드리면 동승석 쪽 도어 트림 체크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시트 역시도 깔끔한 상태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 부분도 다시 체크해 드립니다. 썬팅 부분 깨끗한 상태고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이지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좋을 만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케이스 부분 확인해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귀여운 사이즈의 차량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앞쪽 휠 상태도 확인해 보시면 깨끗한 상태고요. 충전 포트 연결할 수 있는 충전 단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살펴봐 드렸습니다. 차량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부담스럽지 않는 크기, 부담스럽지 않은 운행 비용으로 가볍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외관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고 휠 스크래치, 스톤 칩 거의 없는 상태고 범퍼 부분은 저희가 출고할 때 요구하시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을 생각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약 구십 퍼센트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고, 내관은 영상을 확인하셨다시피 약간의 생활감 시트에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 감안하시게 되면 구십 퍼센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은 고정 옵션으로 백 퍼센트의 옵션이 채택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었겠고요. 차량의 엔진 상태와 미션 상태를 확인해 본 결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 배터리 보증도 남아있는 백 퍼센트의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신차가 이천칠백오십만 원이었던 차량을 차량 연식 키로수를 감안하여 출고가 이십칠 퍼센트의 가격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굴리고 돌리고 싶으신 모든 차량에 대한 문의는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문의 주시면 정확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좀 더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정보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다른 좋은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